중전마마 납시오!
네, 붓과 나의 이야기 한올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붓과 함께 흘렀습니다. 어떤 붓은 기회를 주었고, 어떤 붓은 창의적이었으며, 또 어떤 붓은 우리와 의지를 함께했습니다. 이처럼 붓은 무엇인가 쓰는 도구만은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자부심을 기록하는 매개체이자 당시의 삶과 풍속을 기록하는 예술 도구였으며 우리 선조들의 뜨거운 정신을 세상에 외치는 힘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붓은 시대를 기록하고 감정을 담아냈으며 우리의 이야기를 후대에 알려줄 수 있는 중요한 유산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붓의 가치가 잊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되돌아봐야 될 때입니다. 한국의 전통, 한식, 한복, 한옥 등의 의식주 문화는 점점 각광받고 널리 알려져 가지만 활자 문화를 비롯한 쓰기 문화는 점점 소외되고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쓰기 문화 어떻게 활성화시키는 게 좋을까요? 현재 많은 관광지들은 먹거리, 놀거리, 볼거리 중심의 엔터테인먼트적 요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춘천하면 어떤 것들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역시 닭갈비, 그리고 막국수, 남이섬과 같은 관광지들이 먼저 떠오르실 것입니다. 근데 그러나 이러한 요소는 아까 말씀드렸던 먹거리, 놀거리, 볼거리와 같은 관광 요소로 타 지역과의 관광 테마 경쟁에 있어 다소 특정성을 성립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을 저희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주장합니다. 이제는 타 지자체와 다른 새로운 독창적인 관광 테마가 이제는 등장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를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춘천의 독창적인 관광 문화 어떤 게 될 수 있을까요? 바로 국내 유일 붓 박물관 춘천 붓 이야기 박물관입니다. 우리는 붓 이야기 박물관에서 붓에 대해 배워가며 춘천이 쓰기 문화의 중심 도시로 활성화돼가는 것을 배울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희는 큰 문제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바로 춘천 붓이야기 박물관의 인지도인데요. 매우 낮은 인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표현과 시대정신, 예술은 붓을 의미하는 단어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붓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계신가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한번 여쭤봤습니다. 당신에게 붓은 어떠한 의미이고 어느 정도 관심도를 가지고 있냐고. 그랬더니 약 육십팔 퍼센트 정도는 말합니다. 나는 붓 잘 모르겠고 관심도 딱히 없다고 말씀이죠. 저희는 그래서 다음 두 가지 포인트를 집중해서 붓에 대해서 다 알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역사적 교육적인 부분입니다. 저희는 역사적 교육을 통해서 붓에 대한 관심도를 올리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다음은 hip tradition 문화를 통해서 조금 더 젊은이들의 관심도를 이끌어내려고 하였습니다. 저희는 전통 문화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싶습니다. 붓은 더 이상 복잡한 가치를 가진 전통의 물건이 아니라고, 이제 당신의 독창성과 정체성을 표현하고 하나의 문화가 될 것임을 말이죠. 붓이야기 박물관에 잊혀지는 고유문화를 되살리는 것이라는 창립 의도를 가지고 춘천 관광의 새, 춘천 관광 잊혀지는 K컬처의 새로운 문화를 일으키려고 합니다. 이제 당신이 원하는 이야기를 붓으로 한번 작성해보세요. 그 중심에 춘천 붓이야기 박물관이 있을 것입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